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 사랑하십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경험하셨습니까? 만약에 그렇다면 희생이 따라 붙게 될 겁니다. 내가 지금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를 자가 점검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어요. 그것은 내가 예수님을 위해 희생하는 정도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사랑은 희생과 비례하는 법입니다. 부모는 자녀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합니다. 자녀는 부모의 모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연인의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사랑하는 만큼 희생하는 법입니다. 사랑하면 희생하게 됩니다. 사랑하면 희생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면 주고 또 주고 또 주고 싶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습니다. 모든 걸 다 희생하셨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조금도 아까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낌없이 자신을 내어주셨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이 사랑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도 예수님을 위해 희생을 했던 것입니다. 그 사랑 알아서 여러분도 예수님 많이 사랑하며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